벌써 10월입니다. 10월입니다. 엊그제가 1월 같은데 벌써 10월입니다. 10월이 되면 심리적으로 아마 벌써 1년이 다 지나감을 느낍니다. 그리고 우리 모두는 내가 올 한 해 제대로 살았나 하는 반추도 하게 되죠. 올 한 해 내가 지금 이룬 것이 무엇이며 아직 이루지 못한 것이 무엇인지, 올 한 해 내가 가장 소중히 여기고 있는 것들을 여전히 잘 붙들고 살아가고 있는지, 아니면 혹 잃어버리고 살아가고 있지 않는지 뒤돌아보게 하는 계절입니다. 9월에 10월의 말씀을 위해서 기도하고 묵상하다가 우연히 한 권의 책을 만났습니다. 제목이 만일 내가 인생을 다시 산다면 하는 책입니다. 저자가 김해남이라고 하는 여성인데요. 제가 이 책을 고르게 된 것은 제목 자체가 제가 10월에 준비하는 말씀과 서로 오버랩이 되기 때문에 제가 이 책에 손길이 갔습니다. 그리고 30만 기념 에디션이라고 하는 훈서도 흥미를 끌었는데요. 우리나라 책 중에 30만 이상 팔리는 책이 그리 흔하지가 않기에 무엇보다도 그 밑에 글귀가 혹 이분이 그리스도인이 아닐까, 그리스도인이 아니라면 이런 문구가 적힐 리가 없었다라고 영적으로 교감하면서 그래서 제가 이 책을 손에 들었습니다. 그 밑에 있는 글귀가 이렇습니다. 여러분도 친숙한 글귀일 거예요. 하나의, 한번 따라서 하실까요? 하나의 문이 닫히면 또 하나의 문이 열린다. 예, 여러분 친숙한 문구죠. 네, 그는 그리스도인이었습니다. 어쨌든 이 책에 관심이 있어서 10월 말씀을 준비하는 그런 맥락도 같이 하기에 한 권의 책을 읽기로 했습니다. 저자는 정신과 닥터입니다. 그는 서문 중에 이렇게 글을 시작합니다. 나는 의사로, 엄마로, 아내로, 며느리로, 딸로 살았다. 그리고 늘 의무와 책임감에 치여 나에게 주어진 모든 역할을 잘 해내려고 애를 썼다. 그러다가 43살의 나이에 덜컹 파킨슨병의 진단을 받았다. 그때서야 비로소 내가 그동안 보지 못했던 소중한 것들이 보이게 되었다. 이 책을 읽는 독자들도 나처럼 인생의 소중한 것들을 잃어버리고 살지 않기를 바라는 마음에 이 책을 저술하게 되었다.
그리고 저자는 자신의 삶을 되돌아보면서 이렇게 살지 않았으면 그렇게 독자들에게 권언하고 있습니다. 스스로 너무 닥달하지 않고 살았다면 스스로 하는 반추입니다. 매사에 너무 고민하지 않고 살았다면, 그냥 감사하게 기쁘게 살았다면 얼마나 좋았을까. 그녀는 인생을 살면서 위기를 만났을 때 또 다른 문을 발견하고 인생에 정말 소중한 것들이 뭔지 보이기 시작했다고 그럽니다. 저는 이 책을 찬찬히 읽으면서 순간 하나님의 말씀이 생각이 났습니다. 우리가 인생을 살아가면서 반드시 잊지 말고 또 잃어버리지 말고 기억하고 간직하고 살아가야 할 말씀이 있다면 바로 믿음, 소망, 사랑, 이 세 가지는 항상 있을 것인데, 이 세 가지는 항상 우리가 가지고 다닐 것인데 그 중에 제일은 사랑이라. 이 말씀이 제 가슴 속에 떠올랐습니다. 사람들에게 물었습니다. 어디 나갈 때, 외출할 때 무엇을 제일 먼저 챙기느냐고. 여러분들은 무엇을 제일 먼저 챙기시나요? 저 같은 경우는 이제 어디 나가게 되면 항상 핸드폰을 챙깁니다. 핸드폰을 먼저 챙기고 주머니에 넣고 또 지갑을 또 챙깁니다. 그리고 또 뭘 챙길까요? 그리고 시계를 또 항상 챙깁니다. 썩 좋은 시계는 아니지만 저에게는 소중한 물건이었습니다. 또 그런가 하면 또 제가 챙기는 게 또 안경도 챙깁니다. 안경을 안 쓰면 눈에 뵈는 게 없어서, 또 반지도 챙깁니다. 의외로 제가 챙기는 것들이 많이 있더라고요. 그런데 아무리 이 다섯 가지가 제게는 늘 함께 가지고 다니는 소중한 것들이지만, 그렇다고 해서 제가 목사가 설교하러 강단에 올라갈 때 제가 핸드폰은 가지고 오지 않습니다. 아무리 소중해도 또 아무리 지갑이 중요해도 제가 강단까지는 <laughs> 지갑을 가지고 오지 않습니다. 아마 사람들마다 어디 나가실 때 꼭 챙기고 가지고 다니는 것들이 계실 거예요. 다 소중한 것들이고 필요한 것들이지만, 그러나 성경은 우리가 본질적으로 항상 가지고 다녀야 할 세 가지를 우리들에게 말씀하십니다. 여러분 잘 알고 계시는 말씀이지만 다시 한번 하나님의 말씀이 나에게 주시는 말씀이니 우리가 이 말씀을 다시 한번 기억하면서 10월에 12월이 끝나기 전까지 혹 이런 것들이 우리가 잊어버리고 살았다면, 놔두고 살았다면 다시 이것을 기억하시고 다시 우리 가슴속에 묻고 살아가시는 올 한 해가 되시기를, 또 한평생 믿음의 여정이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자, 첫 번째가 무엇이라고 말씀하나요? 그런즉 믿음이라고 말씀하십니다. 항상 가지고 다녀야 할 것, 믿음. 우리가 인생을 살아가면서 믿음, 신뢰가 매우 중요합니다. 인간관계의 신실한 기반은 서로의 믿음의 근간에서 시작합니다. 부부 사이의 믿음은 서로 신뢰를 의미합니다. 사업을 하는 사람에게 있어서 가장 중요하게 여기는 것이 돈 같지만 사실은 신용이죠. 예. 신용만 있으면 은행에서 돈을 가져다 쓰라고 요청을 합니다. 마찬가지로 신앙이라고 하는 것은 기본적으로 하나님을 믿는 것을 의미하는 줄로 믿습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믿는다라고 하는 것은 믿음으로 시작하기 때문에 그런 것이죠. 우리는 믿음으로 내 죄가 사함을 받습니다. 우리는 믿음으로 하나님의 자녀가 됩니다. 우리는 믿음으로 구원을 받습니다. 우리는 믿음으로 천국에 갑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히브리서 11장 6절에 보시면 따라서 하십니다. 믿음이 없이는 하나님을 뭐하게 못하나니, 기쁘시게 하지 못하나니. 하나님께 나아가는 자는 반드시 그가 계신 것과 또한 자기를 찾는 자들에게 상 주시는 이심을 뭐야 할지니라, 믿어야 할지니라. 하나님께 나아가는 자는, 그러니까 앞에 주어와 서술어만 딱 이 문장으로 정리하면 하나님께 나아가는 자는 믿음을 가지고 나오라고 하는 말씀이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교회 오실 때 믿음을 반드시 챙기고 오시길 바랍니다. 교회 오실 때 뭐 다른 것도 시계도 중요하고 핸드폰도 중요하고 뭐 지갑도 중요하시겠지만 교회 오실 때 반드시 믿음을 챙기시고 나오시고, 그리고 교회 오셔서 여러분 혹시 믿음이 빛을 발했거나 믿음의 힘이 약해졌거나 믿음의 약간 세속에 변질되었다면 다시 믿음으로, 순결한 믿음으로 다시 회복하시고, 그리고 교회 나가실 때도 믿음을 챙기고 나가시기를 축복합니다. 그리고 한 주간 동안 사시면서 항상 이 믿음을 잃어버리지 않기를 믿음으로 살아가시고, 그리고 한 주간 동안에 믿음으로 열심히 살아가시고 다시 또 돌아오실 때는 반드시 뭘 가지고 오셔야 돼요? 믿음을 챙기시고 교회에 오실 때에 다른 거는 핸드폰은 놔두고 오셔도 됩니다. 예. 근데 교회 오실 때는 믿음을 반드시 챙겨가지고 다시 오시기를, 그래서 우리 다 믿음으로 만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목사와 성도가 만날 때 믿음으로 만나야 돼요. 세상에 아무리 좀 마음의 상처가 있어도, 아무리 오해가 있어도, 살다 보면 오해도 있고 서로 갈등도 있지만, 그러나 교회 안에서 만날 때는 그런 것들은 다 밖에 다 갖다 버리고 교회 안에서 우리가 서로 믿음으로 만나면 그게 행복한 만남이 되리라고 믿습니다. 항상 믿음을 잘 챙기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네. 자, 두 번째는 소망입니다. 자, 다시 한번 고린도전서 13장 13절 잘 아실 말씀이지만 다시 한번 고백합니다. 그런즉 믿음, 소망, 사랑, 이 세 가지는 항상 있을 것인데 그 중에 제일은 사랑이라. 자, 소망은 미래에 대한 희망과 비전입니다. 미래에 대한 소망, 비전은 오늘을 살아가는 삶의 원동력입니다. 우리가 아무리 살기 힘들어도 어려워도 미래에 대한 비전이 있으면 학생들은 열심히 공부를 하고 또 사람들은 현장에서 열심히 일을 합니다. 미래에 대한 소망은 우리가 살아가는 삶의 방향성을 제시합니다. 미래가 분명하면 목적이 정해지고 그 목적을 향하여 이제 방향을 잡고 나아가게 합니다. 사람은 무엇으로 사는가? 자신의 희망을 먹고 살아가는 존재입니다. 키에르케고르는 절망은 죽음에 이르는 병이라 그렇게 서술합니다. 내일에 대한 소망이 있다면 오늘 흘리는 땀은 얼마든지 견딜 수가 있습니다. 미래에 대한 희망이 있다면 오늘 흘리는 눈물도 얼마든지 닦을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믿음 생활을 잘한 이들에게 이런 말씀을 주십니다. 예레미야 29장 11절인데요. 여호와의 말씀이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너희를 향한 나의 생각은 내가 안다. 그것은 평안이다. 재앙이 아니며 너희에게 따라서 하십니다. 미래와 희망을 주는 것이다. 그래서 예수님을 열심으로 잘 믿으면 아, 살아야 되겠다. 죽고 싶은 마음도 살아야 되겠다라고 하는 마음을 주십니다. 아, 내가 열심으로 살아야 되겠다. 노세는 오세 그런 마음이 아니라 내가 좀 더 가치 있고 좀 보람된 일을 해야 되겠다. 내가 열심히 살아야 되겠다. 하나님이 그런 마음을 주시고 또 미래의 비전을 이렇게 싹 보여주시고 방향을 정하게 하시고 오늘 흘리는 눈물과 땀을 닦아내게 하시고 의인은 7번 넘어지더라도 하나님이 8번째 다시 세우시는 하나님, 그게 바로 소망입니다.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소망을 가지고 살아가는 사람들입니다. 내일에 대한 희망과 비전, 그리고 그리스도인의 최후의 소망에 가장 최상의 소망이 있다면 바로 부활의 소망입니다. 베드로전서 1장 3절에 이 부활의 소망은 산 소망이다, 이렇게 우리에게 알려줍니다. 다 같이 한번 합독하실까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아버지 하나님을 찬송하리로다. 그의 많으신 긍휼대로 예수 그리스도를 죽은 자 가운데서 부활하게 하심으로 말미암아 우리를 거듭나게 하사 산 소망이 있게 하시며 그랬습니다. 아마 이번 명절에 각자 가족들이 다 모여서 함께 가족들의 만남과 행복한 시간을 가졌으리라고 믿습니다. 계속 명절 중입니다. 올해 명절은 이제 아마 중간쯤 온 명절의 기간인데요. 또 가족들과 함께 아마 예배도 드리셨을 거예요. 저도 몇 군데 이제 산소를 다녀왔습니다. 또 집사람의 장인 장모님이 계신 산소도 다녀왔고 저희 어머님 아버님이 또 계신 산소도 갔습니다. 어제 이제 산소에 저 천안 이제 추모공원에 가서 예배를 드리고 이제 둘러보다가 내려오는 길에 영구차가 한 대 들어오더군요. 그래 집사람과 제가 그 순간에 어제 오늘 돌아가셨구나 그렇게 하면서 함께 잠깐 애도의 마음을 표현하면서 한편으로는 그런 이야기도 했습니다. 명절날이 또 돌아가신 고인의 기일이 되시니까 또 명절에 어차피 우리가 또 믿는 사람들은 추모 예배를 드리니까 명절날에도 하늘 날아가는 것도 괜찮겠다, 제가 그런 생각을 했습니다. 그러면서 우리 믿는 사람들에게 있어서는 죽음은 끝이 아니라 믿는 사람들에게 산 소망은 부활의 소망인 줄로 믿습니다. 이것이 얼마나 큰 믿는 사람들의 축복인지, 믿는 사람들에게 있어서 최후의 위로가 있다면 바로 이 부활의 소망이 아닐까요? 그러다가 연락을 받았습니다. 우리 신방전도사님에게 우리 교인의 남편 되시는 분이 이미 일전에 제가 병원에 신방을 가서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전했고 또 그분은 해맑은 웃음으로 그렇게 또 주님을 나의 구주로 영접하셨고 또 그분의 우리 아내 권사님께서 늘 기도하시고 또 복음을 전하셨기에 이미 마음이 열려있는 상태여서 그렇게 해서 하나님의 자녀가 되신 분입니다.
그래서 이제 오늘 오후에 입관 예배를 드리고 내일 발인 예배를 계획하게 되는데요. 그래도 고인은 사랑하는 이에 대한 육신적인 이별의 아픔이 있으시겠지만, 그러나 예수님을 나의 구주로 영접하셨고, 그리고 부활의 소망이 있으니 이 부활의 소망으로 고인에게 위로가 되리라고 믿습니다. 이 세상의 모든 소망은 죽음과 함께 죽은 소망이 됩니다. 그러나 부활의 소망은 산 소망입니다. 그래서 사도 베드로는 이 소망을 죽은 소망, 모든 사람들은 죽음과 가지고 있는 모든 소망이 다 끝이 나지만, 그러나 그리스도인들은 그때부터 진짜 영원히 살아있는 소망이 되리라고 믿습니다. 제가 서두에 항상 가지고 다녀야 할 몇 가지를 말씀을 했습니다. 아마 여러분도 비슷하지 않을까요? 여러분도 어디 가시면 항상 뭘 먼저 챙기시나요? 아마 100% 핸드폰일 거예요. 어떤 분이 이걸 잃어버리면 멘붕이 왔다라고 그러더군요. 예. 또 지갑은 어떠신가요? 또 시계는 어떠신가요? 반지는? 또 안경은? 어쨌든 뭐 액세서리도 그렇고 다 필요한 것들이고 개인적으로 소중히 여기는 것들이지만, 그러나 이 모든 것들이 죽음 앞에서는 다 죽은 소망이 됩니다. 우리의 영원한 산소망은 부활의 소망인 줄로 믿으시기를 축복하며, 이 소망을 잃어버리지 말기를, 이 소망을 늘 가지고 다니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자, 마지막 세 번째입니다. 세 번째는 뭘까요? 사랑입니다. 여러분들이 잘 아시는 사랑. 오늘 특송 중에도 내 마음속에 사랑의 불길이 활활 타오르고 꺼지지 않기를 그렇게 찬송을 올려드리십니다. 자, 이 세 가지는 항상 가지고 다녀야 할 것인데 그 중에 제일은 무엇이라? 사랑이라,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한 가지 역설적인 것은 이 세 가지가 항상 있어야 할 것임을 말씀하면서도 만약 이 세 가지 중에 하나만 있어야 한다면, 뭐라고 말씀하시나요? 사랑입니다. 그러나 지금까지 하나님은 세 가지가 다 중요하다고 말씀하시면서 왜 또 하나만 추렸을까? 잘못해서 가면 그런 믿음과 소망은 필요 없는 것인가? 사랑만 있으면 되는 것인가? 그런 의미가 아니라 바로 이 사랑 안에 믿음과 소망이 다 들어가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네, 사랑 안에 믿음이 있고 소망이 있습니다. 또 이건 역으로 믿음의 결실은 바로 사랑인 줄로 믿습니다. 부활의 근거는, 우리에게 영생을 주시는 부활의 근거는 하나님의 사랑으로 기반합니다. 그래서 믿음, 소망 필요 없다는 게 아닙니다. 믿음과 부활의 완성은 사랑이니까. 그래서 우리가 이 사랑 안에 믿음도 있고 부활도 있으니까. 그래서 이 사랑의 가장 강조점을 강조하기 위하심이죠.
바울은 사랑은 율법의 완성임을 알려줍니다. 로마서 13장 10절입니다. 합독합니다. 사랑은 이웃에게 악을 행하지 아니하나니 그러므로 사랑은 율법의 완성이라. 그러니까 모든 율법과 계명을 성숙하게 하고 완성하게 하는 것이 바로 하나님의 사랑이라. 잠깐 여러분들의 기도 제목을 잠깐 훑어봤습니다. 목사의 마음에는 여러분들의 간절한 기도 제목을 글로 이렇게 하나님께 봉투에 적었고, 그래서 시간이 되면 이거를 일일이 다 강단에서 읽고 기도하고 싶은데 시간 관계상 그러지 못함을 이해해 주시길 바랍니다. 그러나 제가 이 기도 제목은 목양실에서 일주일 내내 기도하는 또 기도하니까 제가 계속 기도하겠습니다. 잠깐 제가 훑어보는 중에 눈에 확 들어오는 한 기도가 있습니다. 성숙하는 달을 주심에 감사드립니다. 하나님 섭리 안에 더욱 성숙되기를 원합니다. 사랑은 우리를 더욱더 성장하게 하고 성숙하게 합니다. 사랑은 모든 것의 완성입니다. 여러분 항상 이 사랑을 잃어버리지 않기를, 항상 가지고 다니시기를, 핸드폰을 잊어버려도 사랑은 잊지 마시기를, 지갑은 잃어버려도 사랑은 잊지 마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미국의 저명한 뇌신경과학자고 인지심리학자의 권위자인 로버트 스탠브라고 하는 교수가 있습니다. 그는 보다 성숙한 완숙한 사랑을 위해서 사랑의 삼각이론을 발표를 했는데요. 다음 도표를 한번 보십시다. 그는 사랑의 삼각이론에서 사랑의 3요소를 강조합니다. 제일 꼭지점에 친밀감이 있고, 그 다음에 왼쪽에 열정이 있고, 오른쪽에 책임 세 요소를 강조합니다. 성숙한 사랑은 이 세 가지가 잘 밸런싱을 이룰 때 이루어진다라고 그는 이제 강조하는데요. 첫째, 친밀감입니다. 친밀감은 사랑하는 사람에게 절대적으로 필요한 사랑의 태도, 사랑의 자세. 고린도전서 13장에는 사랑은 무례히 행하지 아니하고, 함부로 하지 아니하고, 거짓을 말하지 아니하고, 속이지 아니하고, 이거는 사랑에 대한 자세죠. 사랑한다고 하면서 불의를 논하거나 함부로 대하거나 무례하게 하거나, 사랑하는 사람들에게 야, 너 이렇게 하는 것은 그건 사랑에 대한 태도가 아닌 것이죠. 예, 사랑의 태도는 이제 예우를 갖춘 친밀감이 있어야 할 때 강조하고 있습니다. 함부로 하지 아니하고 우리가 친하기 때문에 함부로 대하는 것. 그러다가 그 친한 사이는 나중에 금이 가고 나중에는 서로에게 상처가 주기도 하죠. 여러분, 사랑하고 소중한 사람일수록 우리는 예를 갖춰야 됩니다. 그게 그 사랑이 오래가는 비결이죠. 사랑한다고 해서 야, 너 술 먹고 같이 맞담배 피고 이렇게 하다가는 나중에는 반드시 그 사랑 깨어져요. 사랑할수록 우리는 intimacy, 바로 친밀감이 있어야 됩니다. 두 번째입니다. 열정입니다. 사랑하는 사람에게 내가 노력하는 걸 이야기하죠. 내가 노력하는 그런 열정도 필요한 거죠. 그냥 가만히 있다고 해서 사랑은 이루어지지 않습니다. 뭔가 내가 노력하는 것, 말 한마디라도 또 뭔가를 하나 이제 광에서 인심난다고 밥이라도 한 끼 사주는 것, 이런 것들이 이제 그 사랑을 더욱더 열정, 패션을 가지게 한다는 것이죠. 꼭 뭐 많은 것이라고 필요 없습니다. 콩 한쪽 나눠 먹는, 어차피 마음을 전달하는 거니까 그 형편의 열정입니다. 셋째, 책임입니다. Commitment입니다. 이 책임은 헌신, 약속을 지키는 것. 내가 약속했다면 그 약속을 우리가 engagement나 웨딩 때 약속했다면 끝까지 지키는 것. 이 책임. 그래서 스탠버그는 성숙한 사랑, 행복한 사랑을 이루기 위해서는 이 세 가지 요소가 잘 조화가 되어야 함을 그런 강조하는데요. 만약에 친밀감만 있고 열정과 책임이 없다면 그 사랑 우정을 넘어서지 못한다고 그래요. 자, 그 다음 화면 올려주세요. 만약에 친밀감은 있는데 열정과 헌신이 없다면 그거는 이제 바로 이제 우정을 넘어서지 못한다. 열정만 있고 서로에 대한 친밀감이나 헌신이 없다면 그 사랑은 맹목적인 사랑이 된다는 것이죠. 마지막 세 번째, 헌신만 있고 친밀감과 열정이 없다면 그 사랑은 나중에 공허한 사랑이 된다라고 강조합니다. 그래서 성숙하고 완숙한 사랑은 이 세 가지가 잘 조화된, 친밀과 열정, 헌신이 잘 조화될 때 이루어진다 그럽니다. 바로 이 사랑이 하나님의 사랑이십니다. 네. 그리고 우리를 위해서 완전하게 헌신한 하나님의 사랑은 십자가에서 완성이 되는 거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누군가를 사랑하고 계십니까? 그리고 누군가를 더 성숙하게 사랑하기를 원하신다면 앞으로 친밀감과 열정, 헌신을 잘 조화를 이루면서 그렇게 사랑하신다면 여러분의 사랑은 더욱더 깊어질 것이고 더욱더 성숙해질 것이고 더욱더 행복한 사랑이라고 믿습니다. 말씀 정리합니다. 우리가 인생을 살아가면서 반드시 가지고 가야 할 것, 항상 잊지 말아야 할 것. 첫 번째, 핸드폰, 지갑, 그리고 시계가 아니라 따라서 하신다 믿음.
소망, 사랑, 이 세 가지는 항상 우리가 가지고 다녀야 할 것이로되 그 중에 제일은 뭐라? 사랑이라. 10월이 시작되었습니다. 다시 한번 이 세 가지를 여러분 점검하시고, 그리고 이 세 가지를 더욱더 여러분 가슴에 잘 킵하시고 올 한 해 믿음으로 잘 승리하시고 한평생 항상 가지고 다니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자, 우리 시간 오늘 주신 말씀 붙들고 다 같이.